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와 인도 정부 사이에 인도의 전기 자동차 공장을 설립하기 위한 투자 제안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 공장은 연간 50만 대의 전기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알려졌고, 인도는 중국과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자동차 시장이며 앞으로 최고의 시장으로 발전할 수도 있는 나라입니다. 테슬라와 인도 정부는 계속 협의점을 찾고 있는 중이며 아직 완전하게 협의하지는 못하였지만 결국은 테슬라가 인도에 진출해 자리를 잡아야 나중에 여러모로 유리한데요. 타임스 오브 인디아에 따르면 테슬라는 인도에 연간 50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설립하는 것 외에도 인도를 인도 태평양 지역 국가에 자동차를 수출하는 거점으로 활용할 가능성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도에서 테슬라 차량의 시작 가격은 약 200만 루피, 미화로는 약 24,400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이는 모델 3와 모델 Y에 비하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지만 인도에서 현재 가장 저렴한 전기차인 MG 코멧의 2배 이상에 달하는 가격이라는 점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참고로 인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인 타타 넥슨 EV보다는 약 50만 루피 더 비쌉니다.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는 지난달 테슬라 CEO Elon 머스크와의 회담에서 테슬라가 인도에 상당한 투자를 하도록 독려했고요. 머스크는 인도 총리와 만난 후 기자들에게 낙관적인 소식을 전하기도 하였는데요. 인도에 대한 상당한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그는 암시하였습니다. 하지만 인도 국세청 장관인 산제이 마로트라에 따르면 테슬라의 인도 차량 수입 시 낮은 관세율로 수입할 수 있는 관세 면제는 포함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해 아직 완전한 협의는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구체화되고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어느 정도 협의가 되어 테슬라가 진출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인도 정부와 테슬라 모두 윈윈할 수 있기 때문에 협의만 이루어진다면 빠르게 일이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앞으로 테슬라는 인도를 통해 미래 먹거리를 더욱 많이 만들 것 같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